이 버섯은 일명 가지버섯이라고도 불리고요. 민자주 방망이버섯입니다. 왜 가지버섯이라고 불리냐면 색깔이 보라색이고 보라색 가지 색깔 비슷하게 닮아서 가지버섯이라고 부릅니다. 지금은 이제 갓이 피어서 거의 성장이 거의 완료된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 위에는 보라색이 진하지는 않습니다만 이 밑면에는 아직 보라색이 잘 남아 있습니다. 이건 지금 성장이 다 된 편이고요. 주로 이렇게 이제 부엽토, 여기는 이제 침엽수의 부엽토지만 낙엽수 부엽토에도 잘 자랍니다. 잎이 떨어서 썩은 이런 지형이 잘 나오고 있습니다. 옆에도 없는지 한번 볼까요? 민자주 방망이 버섯, 일명 가지버섯입니다. 이것도 지금 가지버섯이 이렇게 자라고 있습니다. 이것도 지금 거의 다 자랐는 형태라서 저 아래도 군생으로 자랍니다. 그래서 주변에 있으면, 하나가 있으면 그 주변에 또 있을 확률이 높습니다. 그래서 여기 좀 덜 펴서 보라색이 좀 아직 많이 남아있네요. 그래도요. 민자주 방망이버섯, 가지버섯입니다. 식용버섯이죠. 식용버섯 중에 대표적인 버섯 중에 하나입니다. 모양의 특징은 따보면 아래가 약간 더 이렇게 볼록한 느낌입니다. 아래가 조금 더 볼록하고요. 여기는 좀 덜 볼록합니다만은 밑면과 윗면이 모두 이렇게 보라색을 띱니다. 맛있는 버섯입니다. 한번 볼까요? 이렇게 밑면은 밑에 뿌리 부분은 좀 굵게, 줄기보다는 좀 굵죠. 그리고 잘 됩니다. 민자주 방망이 버섯, 가지버섯입니다. 가을에 먹을 수 있는 식용버섯 중에 대표적이보다는 중요한 버섯 중에 하나입니다. 주로 이제 좀 늦게 10월달 이렇게 가까이 9월 말 10월달 들어서면 나기 시작합니다.
요거는 이제 아직 가시 피지 않은 막 자라고 있는 버섯의 모습 모양입니다. 가추변이 동글동글 하고요. 밑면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아주 예쁘게 생겼죠. 질감은 위에 갓의 질감은 탱탱 탱탱합니다. 예, 탱탱하고 단단한 편입니다. 대체적으로 쉽게 부서지진 않습니다. 대신 줄기 앞부분은 잘 부서질 수는 있고요. 자, 민자주방망이버섯, 가지버섯입니다.